안녕하세요. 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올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0.37% 상승 처리 나오면서 현재 54,300원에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73만 주 정도 나왔고, 오전에 조금 빼도 오후에 다시 올릭스를 올립니다. 어제하고 좀 똑같은 패턴인데, 어제도 올릭스를 조금 빼려고 했다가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조금 반등폭을 시키면서 종가 마감 처리를 시켰습니다. 올릭스가 역시나 이제 제3자 형태의 증자를 하니까 전체적으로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건정성이 확보가 되면서 시장 자체에서도 시가총액이 지금 1조가 넘거든요, 올릭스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value를 감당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올릭스를 지금 이 구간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지금 올릭스가 올라간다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여기에서 어차피 펩트론하고 똑같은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어차피 일라일리 건하고 계약건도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거랑 수급적인 측면, 그리고 기업 진행 상태 부분에 대한 것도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분봉상으로 먼저 좀 볼게요. 이평선이 어차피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온다라고 해도 박스권을 벗어나면서까지 가는 모멘텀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핵심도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하단 구간에서부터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쭉 출회시키고, 또 똑같은 선상에서 올려쳤다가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요. 조금 과대 상승폭 나오니까 여기에서 조금 또 과대 하락폭이 나왔죠. 그러다가 여기 또 터치 나오니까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이평선을 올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결국에는 대바닥권이거든요. 3거래일 정도 봐도 더 이상 주가를 빼지 않겠다라는 모멘텀은 여실히 드러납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이 이 가격대에서 버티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똑같은 선상에서 3거래일 연속으로 하방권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받쳐주고 있는 모멘텀이고, 오늘도 결국에는 하락폭을 내리치니까 바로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오면서 동일선상까지 올렸습니다. 이제 이 구간 밑으로는 빠지지 않을 것 같은데 얼마나 세게 이제 V자 반등이 좀 나오냐에 대한 차이일 것 같습니다. 하나 조금 걱정이 되는 건 거래량이 좀 줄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락폭에 대한 거래량이 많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아직도 매도 물량을 때리려고 하는 대기자금이 꽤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심을 하면서 가져가야 되겠긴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지금 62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는 이 신용잔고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동안에 이제 올릭스가 이 신용잔고 부분이 바닥권에 있었다가, 그쵸? 지금 오늘로써 조금 고개를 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 날짜부터죠. 그러니까 21일 날짜부터 해서 드디어 신용잔고 부분이 고개를 들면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부분이 이렇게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히 많아지기 때문에 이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걸로 보이고 있고요.
자, 수급적인 측면을 좀 보도록 하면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세를 가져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걸 왜 굉장하게 중요하게 여기냐면요. 자, 이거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보면 환율이 꽤 많이 올라갑니다. 그쵸? 근데 외국인들의 선물 포지션을 보면은 오늘 아침부터 해서 순매수세가 굉장히 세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콜옵션 포지션에서도 보시면은 순매수세가 굉장히 세게 들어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봤었을 때 풋옵션 포지션 부분에 대한 거는 하락 처리가 나와요. 외국인들이. 근데 지금 비차익 매수세도 엄청나게 세게 들어옵니다. 제가 그래서 이걸 딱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지금 선물 포지션 보면은 외국인들의 롱 계약권이 한 18,700계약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숏 계약권이 지금 2,100계약권밖에 안 돼요. 이것도 3,400계약권이었는데 이거를 정도 주가가 내리치면서 매도를 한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지수 자체는 상방으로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담는 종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시장 자체에서는 지금 25일 날짜가 한미 정상회담이기 때문에 뭐 반도체, 조선, 원전, 2차전지, 자동차 이쪽만 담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히려 그 섹터에서 많이 올라간 기업들도 있어요. 뭐 한화오션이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PER를 갖다가 지금 벌써 한 40, 40배, 40배 이상까지 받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이 오히려 보면은 외국인들 수급이 안 들어가고 바닥권에서 꺼져 있거나 아니면은 오르는데 적정한 이유가 있는 종목들을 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거는 외국인들이 담기 시작을 하면은요, 이 기관들하고 금투 쪽에서도 따라잡기 투자를 하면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기관이랑 금투 쪽에서는 신용 반대 매매를 일으키려고 하잖아요. 그쵸? 근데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치지 않고 같이 매수가를 잡아준다라고 하면은 신용 반대 매매가 일어나지 않고 결국에는 본인들이 싼 가격에 물량만 넘겨주는 꼴이 돼버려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그렇게 됐을 때는 주가가 눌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플러스 상태로 전환 처리를 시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외국인 따라잡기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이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게 뭐죠? OBV죠. 자, 보시면 이 올릭스의 지금 OBV 차트가 올라갔던 핵심 물량 자체가 여기 있어요. 그쵸? 그러면 핵심 물량 자체가 여기에 뭉쳐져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도 추가 매수세를 계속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연이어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거는 주가가 하방으로 빠질 때 이렇게 아래꼬리가 달리면서 주가를 더 이상 빼지 못하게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주가를 빼도 이렇게 오후에 올수록 외국인들 비차익 매수하고 함께 플러스 상태로 전환 처리를 시키잖아요. 그러면서 신용잔고가 올라있다 하면은 이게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가 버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올릭스가 제가 어저께도 좀 보여드리긴 했지만, 자 보세요. 유상증자를 통해 가지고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처리를 진행을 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유증 처리를 진행한 거죠. 지금 주식 숫자는 197만 9천 주인데 이거를 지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전환 청구 기간이 2026년도 8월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1년이에요. 1년 뒤.
전환 청구 기간 종료일이 2030년도 8월 28일이에요. 자, 보시면 지금 이게 1150억 원을 당겨 왔거든요. 투자 부분이 1150억 원이 들어왔어요. 자, 이것만 보셔도 어떠냐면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이 제3자 부분, 이거를 좀 이따가 투자한 기관들이나 개인 기업들을 보여드릴 텐데 이 돈을 우리는 이자 필요 없어. 말 그대로 그냥 우리 나중에 이거 싸게 주식 전환 처리할 수 있게만 해줘. 그러면 우리가 이 돈 투자해줄게 해가지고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원래는 올릭스의 재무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잖아요. 이걸로 볼 게 아니라 그냥 반기보고서를 볼게요. 반기보고서를 보시면 재무제표 상태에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약 57억밖에 없었어요. 그쵸? 유동자산이 한 200억이 있었는데 여기 보면 유동부채 부분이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280억 원 정도 있어요. 부채 총계가 약 570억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유동자산하고 현금성 자산 대비해서 부채 부분이 꽤 있었단 말이죠. 200%가 넘게 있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영업이익 부분이 적자폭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36억 정도 요번 분기에 적자폭이 줄어들긴 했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100억 정도 나왔던 게 37억까지 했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지금 한 63억에서부터 37억 마이너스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서 적자폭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쵸? 매출액 부분도 줄어들고 있었고요. 근데 그러면 이 회사가 안 좋은 상태냐? 안 좋은 상태는 아니었잖아요. 보면은 일라이릴리도 걸고 로레알 건도 걸고 계속적으로 여기 회사가 자금 조달을 해주면서도 계약건에 대한 거를 계속 체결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서 비만 치료제 관련된 거나 지금 미리 독점권을 갖다가 일라이릴리한테 판권 부분에 대한 거를 주면서까지 로열티 부분이나 아니면은 milestone 부분을 받기로 되어 있었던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연구에 대한 성과가 좋은 기업인데 자금 부분이 문제였는데 이게 해소 처리가 나와버리면서 말 그대로 보면은 여기 밑에서 이거를 이제 투자 처리 들어온 기업들이 있거든요. 이거를 좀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한국증권금융 주식회사, 여기 보면 신한은행, NH투자증권 주식회사, 이게 엄청나게 경쟁률이 심했어요. 삼성증권 주식회사, NH투자증권, 여기 보시면 중소기업은행, 여기 밑에 보면은 삼성증권 주식회사, KB도 있고요. 한국투자증권, 일반적인 회사는 알파뷰 파트너스하고 다이안 인베스트먼트 주식회사, 이것도 투자회사죠. 에셋더봄 해가지고는 이 제3자 증자를 참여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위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전체적으로 다 봐. 여기에서 주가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value를 먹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펩트론이라는 기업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소위 말하자면은 자, 펩트론도 일라이릴리 건에 대한 스마트 대포 기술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 기업도 제가 어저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에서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어요. 그랬더니 주가가 눌렸는데 이 유상증자를 한 이유는 일라이릴리 건에 대한 스마트 대포 기술, 지속가능형 치료제 부분에 대한 게 공급 처리가 들어갈 거고 그 기술 공동연구 개발 부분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돈 자금 조달을 할 수밖에 없다 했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그 공장을 짓는데 이 돈이 들어간다라고 했거든요. 그 공장이 일라이릴리 건에 대한 스마트 대포 기술 주사제 부분을 생산 처리하기 위한 공장이 나오니까 여기서 올라갔고요. 실질적으로 공급 계약건이 나오니까 이렇게까지 올라갔던 거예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1조 원에서부터 8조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올릭스를 말씀드리는 게 올릭스는 이미 이 로레알 측이나 일라이릴리 건하고의 계약건이 이미 들어와 있어요. 그쵸? 공동연구개발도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갑자기 제3자 형태의 증자 형태를 해요. 근데 보면은 배정이 올해 100억, 내년에 300억, 2027년도에 700억이에요. 왜 그럴까요? 이게 어차피 이 기간 안에, 자, 이거는 연구예요. 이것도 연구예요. 근데 이건 뭘까요? 이건 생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주가가 빠지지 않고 올라가면서 확 쳐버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이게 제2의 펩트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더군요. 올릭스가 지금 수급적인 측면도 전혀 빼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면 이렇게 신용잔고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한 텀 정도, 제가 볼 때 시가총액 2조 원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감당 가능하고 올라갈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게 어쨌든 간에 매출액 부분이 관리 종목 지정 처리도 들어갈 뻔 했었거든요. 근데 40억 이상 나오면서 관리 종목 지정 처리는 피했는데 어쨌든 부채 비율 자체가 100% 이하까지 떨어질 거예요. 그쵸? 그러면서 매출액 부분에 대한 증가폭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나서 이제 일라일라고 로레알건하고는 결려 있는 회사라고 하면 이건 분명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세게, 지금보다 훨씬 더 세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소위 말하자면은 고객 예탁자금이 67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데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는 바이오 섹터에 대한 엄청난 그 슈팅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는 기업의 초창기 상태예요. 이 부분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올릭스가 지금 보면 마이너스 갔다가 플러스 갔다가 보니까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공방전이 굉장히 치열해요. 근데 어차피 단기 차익 매도 빠져나가는 거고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이 구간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짧게 보신다라고 하면은 이 52주 신고가인 64,000원 구간까지는 충분하게 반등 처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매도 타점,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나 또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리고 이 기업은 어떤 모멘텀을 보고 가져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본인께서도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확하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나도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채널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가 제가 25일 날짜 전후로 해서 한화오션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그저께가 플러스 5%가 올라갔고 어저께 플러스 2%가 상승, 오늘이 플러스 2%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틀 사이에 7% 정도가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의 모멘텀이나 이런 수급 처리가 받쳐주면서 이슈성이 있는 기업들은 이렇게 급반등을 시킵니다. 그래서 매수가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6일에서 10일 동안 보유를 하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실시간으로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잡아가지고 정확하게 좀 대응을 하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올릭스 같은 기업은 여러분들 뉴스에서도 보시면 위고비 뛰어든 지방감염 치료시장 K아바이도 도전 막 이렇게 나오는데, 우선적으로 재무상태에 대한 건전성이 왔다라는 걸 너무나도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릴리, 로레알 효과, 성과 집중해가지고 이제는 이 약 부분에 대한 게 임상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공동 연구개발 부분에서 상용화 시점이 어느 정도까지 나오고 있는지를 계속 체크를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충분히 먹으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본의 50% 이상이면 관리 종목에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법차손의 자기 자본 대비 222%인데 이게 줄어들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때도 한번 실적 발표 기간이랑 봤었을 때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체크를 꼭 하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올릭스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